공개하신 입장 있으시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 어제 제가 그 조사받고 나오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추측 보도가 많이 나오는데, 제가 어제 조사받을 때 내용이 그 언론에서 나왔던 그런 기사 내용들, 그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그런 거짓 허위 보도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질문받고 거기에 답변을 했었습니다. 정말 마음이 좀 아픕니다. 채널에이에서 저를 한 달이면 하야 탄핵, 제가 인터뷰 공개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제가 전화했다. 채널에이에 다음날 전화한 적이 없습니다. 농담이라고 얘기했죠. 그 자료를 채널에이는 공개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엠비씨 같은 경우는 제가 옛, 어, 예전 보훈처장 황기철 보훈처장한테 착수공로 팔천만 원, 그 다음에 성공보수로 일억을 달라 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 녹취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허위 보도. 그 다음에 제가 대통령, 음, 오빠를 대통령이다, 친오빠다. 그거는 제이티비씨의 윤 기자하고 씨비에스의 양 기자한테 물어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계속 거짓의 산을 만들고 거기에 또 거짓이 나오고 또 거짓이 나와서 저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 사건은 정치자금법 위반 아닙니까? 그러면 그 정치자금법 위반에 대해서 제가 조사를 받아야 되죠. 왜 여러분들이 쓴 그 허위 보도 가짜뉴스를 갖고 제가 왜 조사를 받아야 됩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어요?
네, 어제 어떤 내용으로 구체적으로 조사 질문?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정치자금법을 해서 저한테 돈이 단 한 푼이라도 흘러온 게 있는지 그 부분에 조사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어제 돈을 일 원도 안 받으셨다고 했는데 김영선 전 의원의 세비 매달 받으셨지 않습니까?
그거 제가 빌려준 돈 받았는데 제가 뭘 얼마 빌려준 줄 알고 계세요?
얼마 빌려주셨습니까?
제가 써놨잖아요. 육천만 원, 진해할 때 삼천만 원, 구천만 원 빌려줬습니다. 제발 좀 앞머리 자르고 뒷머리만 갖고 거기에 확대해서 그런 기사 좀 쓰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죽했으면 어저께 나와서 십상시라는 얘기를 했겠습니까? 그 방송을 보고 또 저보고 어? 말이 바뀌었다. 뭐가 어떻다. 그런 식의 또 보도를 또 하시더라고요. 예, 검찰 가서 확인해 보십시오. 예, 자, 채널에이 기자가 제가 허위, 예?
어제 김건희
한 달이면 하야한다, 탄핵한다. 그 기자가 했던 말이 뭔지 아닙니까? 사장님 아무리 털어봐도 사장님이 죄가 없네요.
예? 우리가 아무리 조사해봐도 도, 사장님이 죄가 없는데 만약에 사장님을 정치적으로 탄압해서 사장님 입을 막으려고 사장님을 구속시키면 사장님 어떻게 하실 겁니까? 다섯 살 제 딸이 있고 옆에 와이프가 있는데 그러면 제가 뭐라고 얘기해야 됩니까? 저는 힘이 없었어. 예? 그냥 잡혀가야지 뭐. 제가 그렇게 답변할까요? 그 친구가 그 전날 여섯, 열두 시간 동안 비를 맞으면서 저를 기다렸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집에 다음날 불러서 제가 라면 끓여주고 고생했다 그러고 나 때문에 일어난 고, 어? 고, 저 뭐야, 고, 힘든 일을 하는데 미안하다. 그러면서 이야기한 거예요. 채널에이 최 기자한테 가서 물어보십시오. 다음날 보도 그렇게 하시더라고. 제가 농담이다 하면서 채널에이에 연락이 왔다. 그러면 그거를 입증해 주라고요. 아시겠어요?
어제
질문을 하려고 그러면 사실 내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예? 사실에 근거해서 저한테 질문하십시오. 뉴스토마토에서, 예? 김건희 여사와 김영선 의원이 나눈 텔레그램 메시지가 있다. 수십 명이 봤다. 그 수십 명이 누굽니까? 누가 갖고 있습니까? 증거자료 있습니까? 오빠가 전화 왔어요. 자료를 내보시죠. 자료를 내보라고.
그 어제 변호사께서 명 씨가 그 대통령에게 어, 김영선 전 의원을 추천했다 이런 말 이야기도 했는데 좀 언제 어떤 방식으로 추천한 건지.
그게 그렇게 중요합니까? 그 질문이 그렇게 중요해요? 저는 정치자금법 수사로 왔어요. 거기에 맞는 조사를 받으러 왔다고요. 대통령하고 여사하고 나눈 가십거리가 본인들한테 그렇게 중요합니까? 언론의 정도를 좀 걸으십시오.
어제 김건희 여사가 청와대 가면 죽는다면서 용산 대통령실 이전을 이야기하신 녹취가 공개가 됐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저는 청와대, 청와대가 별로 좋지 않다는 많은 사람들이 자기 방식에 자기 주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김종인 위원장님 경희궁의 아침 천오백이십일 호에 가면서 보니까 서울시경 뒤에 청와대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느낀 거를 말씀드린 겁니다.
거짓말 그만해! 사람아! 어제는 왜 꼬리내려? 두려워?
정신 차려!
겁나! 불안해 이게.
알지도 못하면서.
아주 뭐 오늘은 또 당당하고 어제는 왜 두려웠어? 겁났어? 꼬리 내리게 어제는.
조용히 하세요. 네, 조용히 하세요.
무슨, 무슨 꼬리를 내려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국민들한테 이렇게 하는 게 미안하고 그래서 그렇지.
어제는 민망하고 두렵다고 그랬잖아! 사람아!
그러면 이렇게 만든대. 그러면 안 민망하나?
오늘은 왜 또 아이고 이거 아주 뭐,
아, 누가 시켜서 오셨어요? 누가 시켰어요?
너 당신은 누구야?
어, 저 변호인이에요. 누가 시켰어요?
변호인 누구야 이름이?
김소연입니다.
김현이가 왜, 왜 나한테 물어봐 그런 걸?
어디서 오셨어요? 어디에, 어디서 오셨어요?
왜 나한테 물어봐 그런 걸?
어제는 말이야 꼬리 내리더니 오늘은 또 당당하게 언론사들을 갖다 폄하하고 말이야 지 멋대로 대통령 그저 부부 겨냥하더니 말이야 이제 두렵고 겁나.
괜찮아요?
그 나쁜 사람이야. 아주 나쁜 사람이야. 끝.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